자, 요 그래프를 그려보면 어떻게 그려지는 거냐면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X축과 Y축이 존재합니다. 여기가 X축이고요. 여기가 Y축이에요. 기울기가 y는 2x라고 되어 있으니까 y는 2x라는 이와 같은 그래프가 그려질 거고요. 그 다음에 이 값을 y절편이 3이니까 얼마만큼 올리면 돼? 3만큼 올라가 있는, 현재 여기가 3이고 요 점이 요 점은 x절편이죠. 그쵸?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4래요. 그러면 마이너스 4x 플러스 b가 있는 거죠. 근데 이 직선과 이 직선이 어떻게 된다고? y축에서 만난다고 했죠? 그럼 y축에서 만난다는 것은 이거죠.
네.
아, 그럼 이 직선이 0,3이라는 점을 지나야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되세요? X에다 0 집어넣으면은 y가 3이니까 아, 얘의 y절편도 3이구나 라는 겁니다. 이해돼요? 자, 1차 함수의 그래프와 평행하고, 자, 이 그래프하고 평행이라는 것은 뭐가 같아야 돼? 평행이란 말이 있으면 기울기가 같아야 됩니다. 그쵸? 기울기가 얼마라는 거야? 그러면 3분의 2라는 기울기를 가져야 돼요.
근데
그러면 이거랑 평행이라고 했으니까 기울기가 3분의 2이고 y절편이 마이너스 7이다. 그럼 어떻게 써야 돼? 3분의 2x 마이너스 7이라고 쓰면 된다고요.
네.